안녕하세요. 오늘은 분자 간 상호작용 그 두 번째, 분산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의 학습 목표예요. 첫 번째, 분산력이 작용하는 원리를 배울 거예요. 두 번째, 분산력이 끓는 점에 미치는 영향을 배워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분자 간 힘은 쌍극자 쌍극자 힘이었어요. 쌍극자 쌍극자 힘은 극성 분자의 쌍극자 사이에 작용하는 정전기적 인력이었죠. 우리 이번 시간에는 무극성 분자 사이에 작용하는 분자 간 힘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무극성 분자란 무엇인가요? 엔 투, 에이치 투, 오투와 같이 무극성 공유결합을 하거나 씨에이치 포, 씨오투와 같이 분자 구조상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영인 분자들이에요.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영이라는 말은 즉 분자 내에서 전자 분포가 치우치지 않는다는 말이죠. 전자 분포가 치우치지 않으면 이 분자들 사이에서는 어떻게 전기적 인력이 발생하는 걸까요? 그 비밀은 여기에 있습니다. 무극성 분자들에게는 쌍극자가 존재하지 않지만 유도된 쌍극자가 존재할 수 있어요. 이를 설명하려면 먼저 편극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해요. 분자 내에서 전자들은 한자리에 가만히 있지 않아요. 전자들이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어느 순간 전하의 분포가 한쪽으로 치우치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해요. 이를 바로 편극이라고 불러요. 이렇게 전하가 한쪽으로 치우치면서 순간적으로 쌍극자가 발생할 수 있어요. 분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지만 편극 현상으로 인해 순간적으로 쌍극자가 생길 수 있어요. 이렇게 생성된 쌍극자는 이웃한 분자에게 쌍극자를 유도해요. 이렇게 발생한 순간 쌍극자들 사이에 작용하는 전기적인 인력을 우리는 분산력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극성 분자는 쌍극자 쌍극자 힘이 작용하고 무극성 분자 사이에는 분산력이 작용하는 건가요, 선생님? 이라고 말한다면 틀려요. 왜냐하면 분산력은 편극에 의해서 발생하는 힘이기 때문에 분자의 극성과 상관없이 모든 분자에 작용하는 힘입니다. 즉, 극성 분자에는 쌍극자 쌍극자 힘과 분산력이 모두 작용해요.
정리해 볼까요? 분산력이란 편극 현상에 의해 생긴 유도 쌍극자들 사이에 작용하는 전기적 인력이에요. 극성과 관계없이 모든 분자에 작용하는 힘입니다. 쌍극자 쌍극자 힘은 쌍극자 모멘트가 클수록 더 크다고 했었죠. 그렇다면 분산력은 언제 더 클까요? 분산력이란 편극에 의해서 발생하는 힘이었어요. 편극이 뭐였죠? 그쵸? 편극이란 전자의 치우침이었어요. 분산력이 크려면 전자가 많이 치우쳐야 해요. 전자가 많이 치우치려면 우선 치우칠 전자가 많아야겠죠. 다른 말로는 분자량이 커야 해요. 또한 전자가 잘 치우치려면 전자가 치우칠 공간이 충분히 넓어야 해요. 즉 분자의 모양이 넓어야 해요. 지난 시간에 배운 분자 간 힘과 끓는 점의 관계를 복습해 볼게요. 분자 간 힘이 크면 클수록 끓는 점이 높고 분자 간 힘이 약할수록 끓는 점이 낮았어요. 분자 간 힘 중 하나인 분산력은 분자량이 크고 분자 모양이 넓을수록 컸어요. 즉, 무극성 분자의 경우 분자량이 크고 분자 모양이 넓을수록 끓는 점이 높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확인해 볼게요. 메테인과 뷰테인이 있어요. 메테인은 뷰테인에 비해 분자량이 작고 뷰테인은 분자량이 더 크죠. 그렇다면 누구의 끓는 점이 더 높을까요? 네, 분자량이 더 큰 뷰테인의 끓는 점이 더 높습니다. 자, 이번에는 분자량이 똑같은 노말펜테인과 네오펜테인을 비교해 볼게요. 노말펜테인은 긴 사슬 모양을 가지고 있고 네오펜테인은 뭉쳐진 둥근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누구의 끓는 점이 더 높을까요? 맞아요. 전자가 치우치기 좋은 넓은 모양을 가지고 있는 노말펜테인의 끓는 점이 더 높습니다. 자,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갈게요. 그렇다면 분산력과 쌍극자 쌍극자 힘 중에 어떤 힘이 더 강할까요?
쌍극자 쌍극자 힘이 분산력보다 더 강해요. 그렇지만 조건이 하나 필요합니다. 분자량이 비슷할 때만 그래요. 만약에 분자량이 작은 극성 분자의 끓는 점은 분자량이 큰 무극성 분자보다 높다 라고 얘기한다면 극성 분자는 쌍극자 쌍극자 힘을 가지니까 맞는 설명인 것 같지만 항상 맞는 설명은 아니에요. 따라서 극성 분자와 무극성 분자의 끓는 점을 비교하기 위해서는 분자량, 즉 분산력과 분자의 극성, 즉 쌍극자 쌍극자 힘을 동시에 고려해 주어야 해요. 오늘의 학습 목표가 모두 해결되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분산력이 작용하는 원리를 알 수 있다. 분산력이란 편극에 의해 생긴 유도 쌍극자 사이에 작용하는 전기적인 인력이었어요. 두 번째, 분산력이 끓는 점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할 수 있다. 분산력이 크면 클수록 끓는 점이 높은데 분산력은 분자량이 크고 분자 모양이 넓을수록 더 컸어요. 자, 우리 이렇게 분자 간 힘 중 두 번째, 분산력을 모두 배웠어요. 분자 간 힘, 쌍극자 쌍극자 힘과 분산력을 배웠고 다음 시간엔 수소 결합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시간에 배운 내용 잘 복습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